안녕하십니까, 스포츠 알고리즘입니다. 오늘 분석할 경기는 필라델피아와 오클라호마, 마이애미와 밀워키, 브루클린과 보스턴의 경기입니다. 첫 번째 경기는 필라델피아와 오클라호마의 경기입니다. 먼저 알고리즘을 통한 경기 예측 시나리오입니다. 예상 득점, 삼 점 시도 횟수, 삼 점 성공 개수, 자유투 시도, 자유투 성공, 어시스트, 블록, 턴오버 이렇게 총 여덟 가지 자료를 가지고 분석합니다. 다음으로 이전 상대 전적입니다. 최근 상대 전적 다섯 경기의 내역입니다. 상대 전적 지표로만 분석하는 것은 의미가 크게 없습니다. 스포츠 알고리즘에서는 각 팀별 이적 및 부상에 대한 내용은 별도로 추가 분석합니다. 다음으로 팀별 강점과 약점 분석입니다. 먼저 홈팀의 강점 분석 내역입니다. 다음으로 홈팀의 약점 분석 내역입니다. 별의 개수로 항목별 중요도를 표시하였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어웨이팀의 강점 분석 내역입니다. 다음으로 어웨이팀의 약점 분석 내역입니다. 마찬가지로 별의 개수로 항목별 중요도를 표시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경기 상황 예측 분석입니다. 앞에 보신 분석 자료와 함께 각 팀별 특징과 전술, 선수의 부상과 컨디션, 최근 팀의 폼 등 중요한 자료들을 함께 분석하여 예측합니다. 스포츠 알고리즘이 종합 분석한 내용을 지금 공개합니다. 종합 예측 결과는 각 팀별 승리할 확률로 표시됩니다. 두 번째 경기는 마이애미와 밀워키의 경기입니다. 먼저 알고리즘을 통한 경기 예측 시나리오입니다. 예상 득점, 삼 점 시도 횟수, 삼 점 성공 개수, 자유투 시도, 자유투 성공, 어시스트, 블록, 턴오버 이렇게 총 여덟 가지 자료를 가지고 분석합니다.
다음으로 이전 상대 전적입니다. 최근 상대 전적 다섯 경기의 내역입니다. 상대 전적 지표로만 분석하는 것은 의미가 크게 없습니다. 스포츠 알고리즘에서는 각 팀별 이적 및 부상에 대한 내용은 별도로 추가 분석합니다. 다음으로 팀별 강점과 약점 분석입니다. 먼저 홈팀의 강점 분석 내역입니다. 다음으로 홈팀의 약점 분석 내역입니다. 별의 개수로 항목별 중요도를 표시하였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어웨이팀의 강점 분석 내역입니다. 다음으로 어웨이팀의 약점 분석 내역입니다. 마찬가지로 별의 개수로 항목별 중요도를 표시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경기 상황 예측 분석입니다. 앞에 보신 분석 자료와 함께 각 팀별 특징과 전술, 선수의 부상과 컨디션, 최근 팀의 폼 등 중요한 자료들을 함께 분석하여 예측합니다. 스포츠 알고리즘이 종합 분석한 내용을 지금 공개합니다. 종합 예측 결과는 각 팀별 승리할 확률로 표시됩니다. 세 번째 경기는 브루클린과 보스턴의 경기입니다. 먼저 알고리즘을 통한 경기 예측 시나리오입니다. 예상 득점, 삼 점 시도 횟수, 삼 점 성공 개수, 자유투 시도, 자유투 성공, 어시스트, 블록, 턴오버 이렇게 총 여덟 가지 자료를 가지고 분석합니다. 다음으로 이전 상대 전적입니다. 최근 상대 전적 다섯 경기의 내역입니다. 상대 전적 지표로만 분석하는 것은 의미가 크게 없습니다. 스포츠 알고리즘에서는 각 팀별 이적 및 부상에 대한 내용은 별도로 추가 분석합니다. 다음으로 팀별 강점과 약점 분석입니다. 먼저 홈팀의 강점 분석 내역입니다. 다음으로 홈팀의 약점 분석 내역입니다. 별의 개수로 항목별 중요도를 표시하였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어웨이팀의 강점 분석 내역입니다. 다음으로 어웨이팀의 약점 분석 내역입니다. 마찬가지로 별의 개수로 항목별 중요도를 표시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경기 상황 예측 분석입니다. 앞에 보신 분석 자료와 함께 각 팀별 특징과 전술, 선수의 부상과 컨디션, 최근 팀의 폼 등 중요한 자료들을 함께 분석하여 예측합니다. 스포츠 알고리즘이 종합 분석한 내용을 지금 공개합니다. 종합 예측 결과는 각 팀별 승리할 확률로 표시됩니다. 더 정확하고 세부적인 프리뷰와 내용들은 아래 링크를 통해 스포츠 알고리즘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다양한 이벤트와 함께 여러분의 수익을 책임지겠습니다.